안녕하세요 여러분, 볼까만사춘기입니다. 오늘은 미국 학교 가는 브이로그를 준비해봤어요. 어, 지금 엄마가 데려다 준 차로 이렇게 가고 있고 이렇게 학교의 모습입니다. 어, 제가 일 교시에 영어 오십 분 동안 수업을 해요. 그래서 지금 영어 교실로 가는 중이고요. 그리고 여기는 도서관 쪽인데 어, 이렇게 보면 이렇게 도서관이 있고요. 이 층에 교실이 있어가지고 계단으로 걸어서 올라갑니다. 참고로 학교는 이 층까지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락커에다가 어, 바인더, 뭐 lunchbox 이런 거를 이렇게 넣어놓고 이제 학교 생활을 해요. 이렇게 잠그고 어, 제가 수업하는 도중에는 이제 폰을 못 쓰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락커에다 넣어놔야 돼요. 그러면 좀 이따 만나요. 안녕. 자, 이렇게 수업이 끝나고 다시 돌아왔습니다. 어, 여기도 학-, 그 한국처럼 방과 후 학교 같은 게 있어요. 그래서 after school이라고 하는데, 그래서 저는 지금 math club에 가는 중입니다. 여기는 이제 math club을 하는 그 교실이고요. 벽에 되게 뭐가 많이 붙어 있죠? <laughs> 이렇게 수학 클럽이 끝나고, 아, 그리고 이거는 이제 after school plan이라고 해가지고 계획 같은 거 이런 거 있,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, 어, 수학 클럽이 끝날 때마다 받는 math book이라는 건데, 어, 아마도 이거는 이제 뭐 나중에 사탕 혹은 뭐 상품 같은 거 이런 거 받을 때 쓰는 것 같아요. 저도 정확히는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이것들은 여기는 복도고요. 여기는 영어 교실이고, 그리고 이제 Spirit Week라는 거를 또 해가지고 옷을 맞춰 입고 오는 게 있어요. 지금은 엄마가 데리러 오시기 때문에 Kiss and Ride에 가고 있어요. Kiss and Ride까지 그래서 열심히 걸어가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도서관에 책을 반납하려고 그랬는데, 어, 문이 닫혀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 Kiss and Ride로 계속 계속 가고 있습니다. 여기 일 층에도 이렇게 락커들이 있어요.
이렇게 쭉 걸어가다 보면 어, <clears throat> 이제 코너를 돌면 아마 Kiss and Ride가 보일 거예요. 이렇게 보면 지금 저쪽에 쭉 걸어가다 보면 그 문 같은 게 있는데 그쪽으로 가면 이제 Kiss and Ride에 갈 수가 있어요. 원래는 스쿨버스를 타고 집에 가지만 어, 오늘은 after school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엄마 차를 타고 집에 갑니다. 자, 이렇게 어, 오늘 학교가 다 끝나서 이제 집에 가고 있고요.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